마태복음 이십육 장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신하고 다 도망가는 이야기죠. 오늘 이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는 장면이 먼저 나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음, 음. 자, 이 겟세마네라는 이제 데가 뭐죠? 어, 겟세마네, 겟세마네라는 데가, 아, 한번 보면요. 겟세마네의 그 어원이 이게 이제 아랍어, 어, 저, 저기 아라믹, 아라믹, 아람어 어원인데, 여기 뭐죠? 겟, 겟은, 아, 예, 예, 털이고, 어, 셈은 또 이게 또 다른, 다른 말로, 아, 세메나 이렇게 되는데, 세메니 이렇게 되는데, 이게 기름이라라는 이야기입니다.
틀, 슈마님.
이제 기름 짜는 데다라는 이야기인데, 자, 그래서 이게 이제 기름 짜는 데 가서 예수님이 뭘 짜러 갔어요. 예수님도. <laughs> 자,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피를 짜러 가셨나 봐요.
네.
네. 음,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음. 자, 이것도 재미있는 게 뭐냐면 제자들 데리고 갔는데 일부는 거기 놔두고 또 세 명은 데리고 또 가까이 또 간 거죠.
네. 네. 네.
네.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어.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 데리고 간 거는 예수님은 지성소에 갔고, <laughs> 제 이 세 제자들은 어디 있다고? 성, 성소에 있고, 다른 제자들은 뜰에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또 재미있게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성소에 뜰에 있고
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예. 음, 음, 음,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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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자, 여기 이제, 어, 기도하러 하면서 마음에는 이, 이 예수, 제자들의 마음 상태가 뭡니까? 기도는 하고 싶은데 육신이 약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이런 이야기를 했겠어요? 누구나 다 마-, 지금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뭐 기도하고 싶은데, 예, 뭐 육신이 약하다. 뭐 헌금하고 싶은데 돈이 없다. <laughs> 뭐 그런 거죠. <laughs> 그런데 또, 또 나오는데 한번 봅시다. 이 사십이 절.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네. 음. 자, 이제 예수님의 기도 제목이 뭡니까?
아버지의 원대로 되는 것.
아버지의 원대로 되는 그런, 그런 기도를 예수님이 했는데, 그러니까 제자들 또 뭐예요? 뭐예요? 사십삼 절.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의 잔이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이러라.
아. 자, 그럼 이제 왜냐면은 이 제자들이 기도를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눈이 피곤한 거죠. 그리고 아, 아까는 뭐, 뭐가, 뭐가 있죠?
몸이 육신이 피곤해서.
육신이, 육신이 약하다.
네.
이제 여기서 눈이 피곤하다. 이제 원어에 보면은 뭐 눈이, 눈꺼풀이 무겁다.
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왜 그러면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했겠어요? 어, 기도하라 하면서. 그러니까 너희들은 육신이 약하다라는 걸 알아라. 그리고 육, 육, 눈이 피곤하는, 항상 눈이 피곤해요.
네. 눈은 뜨고 다니면서 보니까.
어, 왜, <laughs> 왜 영적인 걸 보려면 눈이 피곤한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그냥 잘 있다가도 성경만 딱 이야기해주면 딱 자버리는 게 있어요. 예, 저도, 저도 이제 젊을 때 예수를 믿었는데, 주일날 교회 모으면 목사님 설교만 들으면 이게 이제 잠이 와요. <laughs>
처음에는 잠 무지하게 오던데요.
예, 어, 육신이 약한 거죠.
네.
이제 이런 거를 왜 그랬을까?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이런 걸 다 아는데 예수님이 왜 이야기했을까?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 이제 마음도 원, 원하고 육신도 원할 수 있도록 또 눈도 피곤하지 않도록 준비해야 되는데, 자, 한번 봅시다.
음. 네.
어떻게든 뭐 각자 준비를 해야죠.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사십사 절. 예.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했다.
네.
예. 삼겹줄은 뭐 끊어지, 끊어지지 않는다 하면서 예수님의 기도가 진실이라는 거죠. 네.
이렇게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그러면 예수님이 지금 뭘 위해서 기도하라 했겠어요? 제자들한테는. 시험, 다른, 다른 성경에는 그런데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여기는 그런 말씀이 없죠.
그러면 지금 예수님을 이제 잡으러 왔잖아요.
예. 네.
그 예수님 파는 그 자리 그 재판받을 때 거기에 시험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 그런 뜻이었을까요?
이제, 이제 뭐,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게 아니라 너희들 스스로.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니까.
그 예루살렘 사람들한테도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 자신을 위해서 울어라 그랬는데 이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음,
어제 이제 우리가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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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뭐 했습니까? 이제 바보 메시아를 했는데 예수님의 그, 그 제자, 제자들이 이 이제 이 여기 이제 이, 이, 이리 와서 다 겁쟁이들 다 부인하잖아요.
음, 네, 네, 네.
이제 이렇게 하지 말고 최대한 네 믿음대로 아, 네 믿음 지키고 살아라.
음,
우리가 자녀들한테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나를 위해서 살아라 이게 아니라 네 자신이라도 잘 챙기고 살아라. 그런 거죠. 이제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 어디, 어디까지 읽었어요?
사십육 절까지 읽었습니다.
다 읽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제 벌써 예수님 팔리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네.
내가 안 팔리도록 기도해라 이게 또 아니고. 자, 그래서 이제 사십칠 절.
말씀하실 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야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어. 자, 이제 입을 맞추다 이제 이랬는데, 하, 이제 예, 예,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그 예수님께서 유다한테 친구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이제 제자가 아니다 이 뜻이겠죠?
예. <laughs> 그러니까 이거 이제 예수님이 예, 아람어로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예, 하여튼 뭐, 뭐 그냥 호칭을 그렇게 했겠죠.
응? 응. 응.
아, 예, 자식은 아니다, 아니네.
네. 응. 네.
입을 맞추다 그랬는데, 아, 내가, 내가 좋아하는 아가서에 내게 입 맞추기를 원하니 내, 내, 내 입, 뭐야, 저, 내, 내 입술이 뭐 향기름보다 낫다 그랬는데, 여기는 아주 거짓 입맞춤. 그러니까 이 입을 맞추면 어떻게 되죠? 서로 섞잖아요.
네.
예, 서로 친근하다 이러는데 아주 배신의 입맞춤, 아주 그냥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상황에 와서 입을 맞춥니까?
음. 그러니까요. 아,
아, 이렇게 인사를 하냐고요. 이 잔인한 거죠. 네, 오십 절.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음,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음. 자, 여기서 이제 그 자 중에 하나가 이제 베드로다라고 어디 나오죠?
네.
다른 복음에
예, 예, 예.
다른 복음서. 음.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음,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음, 예.
그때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 하러 왔다고요? 성경을 이루러, 성경을 이루러 왔는데 이 성경대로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네.
우리도 사실은 이제 이 말씀이 이제 우리도 성경이 이루어지는 걸 알기 때문에 성경을 공부하고 성경을 읽는 겁니다. 네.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음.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laughs> 자, 이제 도망, 다 제자들이 다 도망해 버리고.
하나도 안 남고 다 도망갔죠.
네. 예. 그래서 지금, 어, 이게 지금, 아, 이 제자들이 이제 뭐, 저기 내가 부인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예, 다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어째 보면은 이 자식들은 이제 그렇죠.
하루도 못됐어요. 네.
영적인 자식이나 육적인 자식이나 보면 어제 신문인가 보니까 어떤 손주가 해안가에 있는 그 할아버지 집이 탐이 나가지고 할아버지, 할아버지 유산 받으려고 할아버지를 이제 죽였더라고요.
네.
몰래. 근데 결국 잡혔지. 그러니까 인간의 욕심이 그래요.
음.
예, 더, 어, 부모나 자식이, 부모가 자식한테 주면은 뭐, 어, 어떻게 하려고?
음.
더 받으려고.
더욱 더 받을.
안, 안, 안 주면은 뭐 사실 이제 해코지를 해서라도 협박을 해서라도 그렇게 받으려고 하는 인간의 모습들. 자, 오십칠 절.
예수를 잡는 자들이 그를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서기관과 장로들이 모여 있더라.
예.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 뜰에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자, 아, 한번 보십시오. 지금 베드로가 이제 부인하지 않겠다는 멀찍이 가서 하인들과 함께 자기는 손님인 척하고 앉아있는 모습, 그것도 멀찍이 다 따라갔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음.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거짓 증거를 찾음에 거짓 증인이 많이 나왔으나 <laughs>
음. 자, 많이 왔는데. <laughs> 아, 음, 음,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제사장이 일어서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음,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음. 자, 이게 벌써 이제 여러 번 나와서 삼진 아웃 됐는데 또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음, 네.
이거 이제 규칙이 없어. <laughs> 근데 어느 때까지 막, 마, 음, 맞을 때까지 딱 그냥 맞힐 때까지 했는데 한 사람이 나와서 너 성전, 성, 성전 헐, 헐고 지을 수 있다 했지 않냐?
네. 끝날 때까지. 네.
라니까 예수님 가만히 있으니까 맞다 하면서 이제 몰아가는 거죠.
<laughs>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서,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 아. 음. 네가 메시아냐? <laughs> 예.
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아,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아,
이에 대, 예,
예, 한 줄 더 떠가지고 예수님 덧붙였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더 이제 화가 날 것 같네.
예, 예, 예.
<laughs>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laughs> 아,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어. 자기들, 자기들은 더 큰 신성 모독 해놓고, 예, 그러니까,
뭐, 응, 모독 아닌데 사실인데 예수님이 하는 말씀이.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내로남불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내로남불보다 더하는 거지. 자기들은 뭐 대놓고 모독하고 장사하고 이렇게 살면서 그 티끌도 아닌데 진실한 사람을 이렇게 죽이려고 하는 거죠.
네.
육십육 절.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여 이르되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예, 그리스 선지자 노릇을 하랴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음. 아, 메시아야. 아, 네가, 네가 이제 메시아면 누구를 친자가 이제 벌써 꼬꾸라져야 되는데 그리스도 않지 않냐, 이, 이 거짓말쟁이야, 뭐 이런 식이에요.
음, 네,
근데 한 사람을 희롱하기 시작하면요, 이건 이제 가, 감당이 안 됩니다.
그럼요. 응,
예, 뭘 알겠습니까? 여기서, 여기서 무슨 말을 하겠어요? 자, 예, 육십구 절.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했다는 했습니다.
예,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아, 뭐, 나 뭐, 진짜 아무도 몰라 이런 거죠.
음,
예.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어, 어. 이 지금 여, 여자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자가.
맹세까지 해요. 예, 근데 맹세까지 해.
예. 그러니까 이 지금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다. 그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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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네 액센트가 그러는데 네가 갈릴리 억양 가지고 있는데 왜 그러냐 하는데 그랬어요.
응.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음, 음, 아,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 아. 아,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참 <laughs> 이제 이제서야 세 번 부인하고 나니까 자기도 양심이 있는지라 이제 그렇게 아, 이렇게 뭐 이제 통곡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가리라.